안녕하세요. 그린홈즈 팀장입니다. 도심 인접한 생활권에 조용한 전원생활 가능한 광주시 능평동 단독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. 공기 좋은 숲세권에 프라이빗한 주택으로 사계절 숲전망을 볼 수 있고 넓은 마당과 대형 옥상 테라스가 있습니다. 또 거주 편한 이 층 구조의 모던한 인테리어의 주택으로 도시가스 대비 난방비 오십 퍼센트 이상 절감되는 지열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. 분당과 죽전으로 양방향 가기 좋은 조용한 마을이지만 차 없이 생활하기는 어려운 지역입니다. 자차 사 분 일 점 삼 킬로미터 거리에 편의점과 분당 방향 버스 정류장이 있고, 자차 육 분 이 점 이 킬로미터 거리에 초등학교와 마트, 병원, 복합문화센터, 강남이나 사당, 서울역으로 가는 광역버스 정류장이 있고, 자차 십오 분 사 점 사 킬로미터 거리에 분당 진입할 수 있겠습니다. 자차 십칠 분 십일 킬로미터 거리에 포은대로 통해 죽전 진입할 수 있습니다. 구조는 방 세 개와 거실 두 개, 욕실 세 개의 기반시설은 지열보일러, 상하수도, 개별정화조입니다. 총 네 세대 중 마지막 자녀 한 세대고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에 대지는 백이십오 평, 도로지분 일곱 평 포함되어 있고 건평은 오십오 평입니다. 분양가는 십억 삼천만 원이고 영상 마지막에 다른 추천 세대 첨부하겠습니다. 단지 내 도로와 세대 대문, 주차장입니다. 또 이쪽으로 건물 뒤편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주차장은 기존 세대들처럼 오버헤드 도어와 넥산 시공해서 이렇게 벙커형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 예정이고요. 층고 높은 차량이나 대형 차량도 충분히 두 대 주차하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 예정입니다. 자, 이쪽에 오버헤드 도어 이렇게 닫고 세대로 들어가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 예정입니다. 자, 이쪽에 다 이렇게 지붕 씌워서 시공해 드린다는 점 보실 수 있겠고요. 자, 이렇게 숲뷰의 넓은 마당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여기도 상주 직원이 안 계셔서 이렇게 좀 눈이 쌓여 있는데요. 마당 공간은 이렇게 엄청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다 석재 마당이라 또 뭐 잔디 관리 하시는 거 싫으신 분들한테 아주 알맞게 했고요. 이렇게 앞에는 다 숲뷰로 프라이빗하게 거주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세대 앞쪽으로 이렇게 또 화단이 쭉 길게 되어 있고요. 지금 이쪽이 이제 거실 앞쪽으로 보시면 되겠고, 뭐 거실이나 주방 쪽에서 바로 나오실 수 있겠습니다. 주방 앞쪽은 또 데크로 이렇게 마감되어 있습니다.
이렇게 보시면 옆집처럼 그 주방 앞쪽은 이렇게 썬룸 시공하셔갖고 또 추가 공간 확보하실 수도 있겠고요. 썬룸이나 이런 거 이쪽에 딱 시공하시기 좋게 기둥도 되어 있으니까 그런 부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쪽에 데크마당 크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화단 앞쪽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. 해당 주택은 이렇게 남향에 이렇게 항상 숲view 보실 수 있어서 그런 부분 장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오늘 해가 없어 갖고 그런데 평상시에 해 잘 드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넓은 마당과 화단, 데크 마당 되어 있고요. 다 거실 주방 쪽에서 나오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제가 그럼 실내로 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. 오버헤드도 달면 이렇게 주차하시고 바로 세대로 들어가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계단 네 개 통해서 가실 수 있겠습니다. 또 이쪽에 이렇게 난방비 절감되는 지열 보일러실 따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. 지열 보일러가 겨울에 엄청 유용하게 쓰실 수 있겠고요. 자, 이쪽이 이제 세대 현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세대 현관과 이렇게 전실 공간입니다. 자, 이쪽 우측으로 픽스창 되어 있고요. 신발장 넓은 장으로 여섯 칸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. 또 이쪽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되어 있습니다. 중문은 앞뒤로 열리는 스윙도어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거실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 잘 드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. 반대쪽 아트월 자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거실창 기준 남향입니다. 거실은 이렇게 살짝 스킵 플로어 방식으로 계단 두 개 통해서 살짝 내려가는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요. 마당 쪽 숲view 이렇게 항상 보실 수 있는 그런 거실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바닥은 포세린 타일에 창호는 수입 시스템 창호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계단 두 개 통해서 거실 분리된 구조고요. 이쪽 뒤쪽으로 강화유리로 마감되어 있는 주방과 다이닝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쪽에도 별도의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기역자의 십일자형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습니다. 의자는 네 개만 놓아져 있는데 육 인용까지 충분히 가능하겠고요. 저기 안 들어가 있는 식기세척기와 빌트인 냉장 냉동 김치, 엘지 오브제 제품으로 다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.
자, 인덕션 되어 있고요. 충분히 육 인까지 앉으실 수 있는 식탁 공간 같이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싱크볼과 식기세척기 자리, 냉장고 자리, 수납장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런 부분은 다 무상으로 제공해 드리니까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. 이렇게 살짝 분리되어 있는 거실과 주방 다이닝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아까 마당 보셨을 때 데크 마당 바로 나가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바로 이렇게 나가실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이렇게 보조 주방과 세탁기 자리 되어 있고요. 저기 냉온수 다 되어 있고 환기창과 수납장, 또 이 구 인덕션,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. 이 뒤쪽으로 또 문 되어 있어서요. 이쪽에 실외기와 뭐 창고 공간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도 또 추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과 보조 주방 공간 보실 수 있었고요. 이 바로 옆쪽으로 일 층의 욕실입니다. 자, 환기창과 샤워부스, 세면대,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일 층에 아까 들어오시면 바로 중문 옆쪽으로 일 층에 첫 번째 방 되어 있습니다. 이 집이 방 세 개, 욕실 세 개라 방 쓰시는 분마다 욕실 이렇게 쓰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. 언제나 이렇게 숲도 보실 수 있다는 거 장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해가 살짝 나서 이렇게 햇빛 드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방 사이즈도 뭐 붙박이장 짜고 침대 놓고 충분히 쓰실 수 있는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계단 중간에 환기창과 픽스창 되어 있고요. 이 층도 이렇게 거실 공간 넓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또 해가 잘 나네요. 자, 이 층 거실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쪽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층에서는 이렇게 멋진 또 숲 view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이 층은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과 원목마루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넓은 거실 공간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공간 떨어져 있는 안방과 두 번째 방 보실 수 있겠고요. 안방부터 먼저 안내 드리겠습니다.
자, 이 층의 안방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남향에 햇빛 잘 드는 넓은 안방 사이즈, 또 침대 헤드 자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층의 안방 공간 보실 수 있겠고요. 이쪽으로 또 이렇게 아치형으로 드레스룸 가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안쪽까지 픽스창과 붙박이장 총 열 칸 넓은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투명창은 자주 입으시는 옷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무늬목 되어 있는 장은 조금 이렇게 지저분한 거나 그런 옷들 이렇게 보관하시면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. 또 장도 넓은 장으로 되어 있고요. 이쪽에 파우더 공간, 환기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파우더 공간도 이렇게 넓게 잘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이 층의 부부 욕실입니다. 세면대, 수납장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비데 설치되어 있고, 이쪽으로 환기창과 샤워부스, 욕조 되어 있습니다. 자, 공간이 이렇게 샤워부스도 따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부부 욕실과 환기창, 이렇게 화장대 공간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드레스룸, 붙박이장 총 열 칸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안방 공간 안내 드렸고요. 안방에서 바로 나오시면 우측에 별 공간은 아니지만 실외기 분배기 되어 있고, 이쪽에 창고 공간 살짝 되어 있습니다. 아, 실외기가 아니고 분배기. 예. 깔끔하게 이렇게 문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층에 공용 욕실입니다. 자, 비데와 세면대, 샤워부스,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. 자, 반대쪽으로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. 이쪽 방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이렇게 햇빛 잘 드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도심 가까운 데서 이렇게 전원 생활하기 아주 좋은 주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방 사이즈는 다 충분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이 층에 베란다 공간 이렇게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일 층에 방 하나 있었고 이 층에 방 두 개, 또 거실 각각 일, 이 층에 되어 있고요. 욕실 총 세 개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삼 층에 가시면 여기는 작은 공간들 수납장 되어 있고요. 옥상 테라스 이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옥상 테라스 이 건물만큼, 이 크기만큼 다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요. 그런 부분 아주 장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기와 수도시설 다 되어 있고요. 이쪽까지 해서 넓은 옥상 정원, 옥상 테라스 공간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숲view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프라이빗하게 거주하실 수 있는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옆집처럼 이렇게 태양광 패널 설치하시면 지열 보일러의 태양광이라 냉난방비 걱정 없이 거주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